안녕하세요. 올해로 결혼 4년 차인 30대 여성입니다. 염치 없는 시부모님에 대해서 한풀이하듯 하소연이나 좀 해보려고 찾아왔어요. 남편과는 학생 때부터 알고 지내다가 각자 사회인이 되고 나서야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결혼을 생각하고 만난 것은 아니었고요. 하지만 옆에서 지켜보니 사람이 성실하고 믿음직스러운 게 이 정도면 남편감으로도 괜찮고 훗날 태어날 내 아이의 아빠로도 손색이 없겠구나 싶대요. 그래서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을 때 좋다고 했지요. 다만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는데 그건 바로 가난한 시댁이었습니다. 남편 말에 의하면 시댁이 처음부터 가난했던 것은 아니었어요. 남편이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아버님이 무역회사를 다니시면서 돈도 많이 버셨고 그래서 비교적 유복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요. 하지만 언젠가 나라 경제가 휘청이던 때 아버님이라고 그 위기에서 자유로울 순 없었고 그렇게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으셨답니다. 이후로 아는 지인과 동업을 하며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셨지만 이어지는 보증과 배신 그리고 사기까지 당하시면서 그나마 얼마 남아있던 재산도 전부 날리셨다대요. 그리고 그런 이유로 남편과 제 결혼 이야기가 나오던 당시 시부모님께서 가지신 재산이라곤 두 분이 살고 계신 아파트의 전세보증금이 전부라 들었습니다. 그 재산이 어머님 아버님의 노후자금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사정이 이렇다 보니 친정부모님께선 사윗감인 남편은 그럭저럭 마음에 들어하시는 눈치였지만 결혼 자체를 쉽게 허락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때 제 나이 28이었는데 친정부모님 눈에는 그저 어리게만 보였을 테니 못하러 그렇게 결혼을 서두르냐며 시간을 갖고 찬찬히 생각해보란 말씀도 여러 번 하시대요. 하지만 어디서 나온 자신감이었는지는 몰라도 왠지 남편의 가난한 배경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이유로 반대를 하시는 친정부모님이 조금은 야속하게 느껴졌지요. 그리고 남편과 함께라면 어떤 고난과 역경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친정부모님의 반대에도 저는 무조건 남편과 결혼하겠다며 고집을 피웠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결국 친정부모님이 져주셨네요. 시댁으로부터 어떤 경제적 지원도 받지 못할 것을 알았기에 저희는 친정에서도 그 어떤 도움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친정부모님은 쓸데없는 소리 말라며 1억을 내주셨어요. 하지만 남편은 정말 면목이 없다고 못 받겠다고 완강히 버티는 거예요. 사실 남편은 그래도 자기가 남잔데 뭐라도 하나 더 해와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서 저에게 꽤나 미안해하던 중이었거든요. 하지만 친정부모님께서 거듭 괜찮다 말씀하시며 제 손에 1억을 기어이 쥐어주셨고 결국 저희는 감사하게 받기로 했네요.
그리고 저는 이 돈을 집 사는데 보태지는 않았습니다. 남편도 저도 직장 생활에 어느 정도 환멸을 느끼던 터라서 둘 다 이직을 하든 다른 진로를 찾든 해야 하는 거 아닐까 하고 고민하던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어느 한 지역을 딱 정해서 집을 사기가 여의치 않았죠. 그래서 처음엔 남편과 제가 모은 돈을 있는 대로 긁어모아 보증금 2억짜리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1년 뒤 그 1억으로 식당을 차렸어요. 사실 처음에 멀쩡한 회사를 관두고 식당을 차리겠다고 하니 양가 부모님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저희를 이해하지 못하대요. 하지만 저는 식당을 차리는 게 남편의 오랜 꿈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다른 사람들의 의견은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사실 남편은 10대 시절부터 요리 쪽으로 흥미가 있었지만 시부모님으로부터 제대로 된 응원과 지지를 얻지 못했다며 늘 그 이야기를 할 때면 무척이나 속상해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직을 알아보다 말고 가게를 차리고 싶단 말을 했을 땐 솔직히 아내로서 깜짝 놀라기도 했지만 저만큼은 믿고 응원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친정 부모님이 주신 1억을 선뜻 남편에게 투자했습니다. 사실 남편은 대출을 생각하는 눈치였지만 제가 먼저 1억을 투자하겠다 했어요. 그리고 대신 제가 나름대로 걸었던 조건은 아니다 싶을 땐 미련을 버리고 후를 털어버리라고, 반대로 대박이 났을 땐 친정 부모님께 어떤 방식으로든 성의 표현을 했으면 좋겠다 했지요. 그리고 이런 제 조건을 남편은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시작은 호기로웠지만 직장 생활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식당을 차렸으니 지금이야 뭐 남편이 없이도 가게가 돌아갈 만큼 시스템도 잘 갖춰지고 모든 것이 안정궤도에 들어와 있지만 그때는 정말 여러 가지로 답이 안 나온다 싶을 만큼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남편은 나름대로 대학에서 경영도 전공해서 자기가 가게 하나 이끌어 나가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을 줄 알았답니다. 하지만 인생은 실전이라고 평생 직장 생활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장사를 하려니 음식만 맛있다고 사람들이 저절로 알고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 식당 차린 지 1년 만에 고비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장사는 그만 접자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3개월만 딱 더 기다려달라며 정말 말 그대로 사정을 하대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그런 남편을 보고는 약속을 왜 안 지키지 하고 속상했던 게 아니라 그래도 이 사람이 나름대로 근성이 있구나 싶어서 안심을 했어요. 하지만 그런 티를 내진 않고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라고 했죠. 그리고 정말 고맙게도 마지막 3개월 남편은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게 뭔지 몸소 저에게 보여줬습니다. 코피를 흘려가면서 정말 어떻게든 가게 사정을 바꿔보려고 음식뿐만 아니라 장사 전반에 걸쳐서 대대적으로 변화를 줬어요.
그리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더니 정확히 조금씩 여기저기서 반응이 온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연예인들이 여기 뜰 것 같은 맛집이라며 소개하는 프로에도 나오고, 그래서 장사 시작한 지 2년 반쯤 되었을 땐 투자한 원금 회수가 끝났지요. 그리고 남편은 저와 약속했던 대로 친정부모님께 정말 성심성의껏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에 비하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친정부모님이셨지만 매달 50만 원씩 용돈도 챙겨드리고 여행 다녀오시라고 비행기 티켓도 끊어드리고, 그리고 남편이 그렇게 저희 부모님께 잘해드리는데 저라고 가만히 있었겠어요? 저 또한 시부모님께 물심양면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시부모님은 저희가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작은 도움조차 주신 적이 없었지만요. 오히려 저나 남편이 가게와 회사 일로 바쁜 걸 뻔히 하시면서도 걸핏하면 오라가라 불러대기 일쑤셨고, 하다못해 20분 거리에 병원에 가실 때도 저희에게 차로 태우러 와라가라. 그리고 저는 그런 시부모님께 가끔은 야속함을 느끼기도 했는데 그건 남편이 외동아들도 아니고 위로 아주버님이 있었거든요. 심지어 아주버님 내외는 어머님 아버님 댁에서 5분 거리에 살고 있었고요. 그런데 무슨 일이 있어도 그쪽에는 절대 아쉬운 소리를 안 하셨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아무 말 않고 어머님 아버님의 시중을 들었던 건 저희더러 듣기 좋으라고 하셨던 말씀인진 몰라도 너희가 믿음직스럽다, 나는 너희가 더 편하다와 같은 말들을 덧붙이셨기 때문이에요. 뿐만 아니라 벌써 표정부터 미안한 기색이 가득이셨고요. 그래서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 인사치레 같은 말들을 위안삼아 자식도리한다 생각하고 움직였던 거지요. 하지만 누구 말대로 호의가 계속되니 당신들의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셨던 건지, 재산은 없으셔도 인품은 좋으신 분들이라 생각했던 시부모님께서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올 봄이었어요. 저희더러 지금 하는 식당을 아주버님네한테 넘기고 저희는 가게를 새로 차리면 안 되겠냐대요. 너네는 형이랑 형수가 저렇게 사는 걸 보고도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안 드냐면서 어머님은 아주버님네만 보면 애가 탄다고 아주 걱정스러워 죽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버님이 무슨 어린애도 아니고 나이가 40이 넘었는데, 아무튼 어머님께서는 저희더러 너네는 이제 어떻게 해야 장사하면 돈을 버는지 요령이 생겼지 않냐며 그러니 어디 가서 다시 열어도 잘 될 거라고 그러니까 하던 건 아주버님네 줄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저도 저지만 남편이 난리가 났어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면서요. 그리고는 남편은 어머님께 만약에 형이 나한테 음식을 배우겠다고 하면 내가 가르쳐줄 수는 있다고 하대요. 그리고 원하면 가게에서 일도 시켜줄 수 있다고요. 그리고 그때 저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어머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간 늘 저희에게 해주는 것 없이 받기만 해서 미안하단 태도셨던 어머님께서 남편한테 소리를 지르셨거든요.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형이 네 앞에서 나 죽겠으니 도와달라 하고 무릎이라도 꿇어야 된다는 거냐면서 그래도 걔가 이 집 장남인데 어떻게 너한테 그런 소리를 하겠냐고. 그러더니 급기야 남편 뺨을 때리셨어요. 그리고 저는 그 상황이 도무지 납득이 안 되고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머님께 왜 이 사람한테 그러시냐고 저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 아들일지라도 저한테는 하나뿐인 남편이니 그렇게 손찌검 하지 마시라 했지요. 그러자 어머님이 저희더러 둘이 아주 똑같다면서 인정머리가 있네 없네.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그냥 집에 가자대요. 그래서 어머님 말씀이 끝나기 전이었는데 그냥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저희 뒤를 따라 나오신 아버님께선 당신이 뭐라 할 말이 없다며 조심히 가란 말씀만 하셨습니다. 집으로 올라오는 차 안에서 제가 남편에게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상황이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 말이 아주버님이 하던 장사를 접었다는 거예요. 참고로 아주버님은 형님과 같이 아동복 판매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엔 솔직히 두 사람이 매달려야 할 만큼 사업의 규모가 크지도 않았고 매출이 잘 나오는 것 같지도 않아서 속으로 한 명은 다른 일해도 될 것 같은데 싶었죠. 하지만 누가 저한테 의견을 물은 것도 아니고 제가 나설 자리도 아니다 보니 그냥 생각만 했지 말은 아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결국 망했구나 싶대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아주버님이 망한 건 어머님으로선 속상하실 일이지만 그래도 당신 가게를 내주라니 그건 너무하셨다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갑자기 분통을 터뜨리며 자기 부모님은 늘 그런 식이셨답니다. 뭐만 있으면 형이 장남이니까 양보해라. 참아줘라. 이해해라. 그리고 자기는 어려서부터 늘 어머님 아버님 말씀을 따라드렸었대요. 하지만 저에게 미안해서 말은 못했지만 작년에 아주버님은 결혼할 때 시부모님한테 1억이나 받았다는 걸 알게 되었답니다. 자기만 빼놓고 온 가족이 비밀로 하고 있었다요. 그리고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말 단돈 10,000원도 못 받았어요. 심지어 축의금도 어머님이 다 가져가셔서 식대도 저희가 계산했으니까요. 그러니 남편 입장에선 그것만으로도 속상할 일인데 3년 넘는 세월을 올인한 식당까지 양보해주라 하니 남편이 아니라 누구라도 눈이 뒤집힐 수밖에요. 그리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후 얼마 전까지 시댁과는 그 어떤 연락도 주고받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명절이나 뭐 집안 행사 같은 게 없어서 연락하지 않고 지냈어도 크게 마음에 걸리는 일은 없었네요. 다만 남편이 절대 보내지 말라고 해서 원래 시댁에는 100만 원씩 돈을 보내드렸는데 그것도 끊었었거든요. 그리고 그 때문인지 어머님 아버님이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어머님은 저희 부부를 보시고는 다짜고짜 정말 이렇게밖에 못하냐며 눈물을 보이셨어요. 그리고는 저희 때문에 당신들도 힘들고 아주버님네도 힘들다며 저희만 잘 먹고 잘 살면 다른 건 아무래도 상관없는 거냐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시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이 시부모님더러 그런 뜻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내 걸 다 뺏기면서까지 어떻게 해줄 수는 없다고 딱 자르대요. 그리고는 이런 이야기 하실 거면 앞으로 연락하지 마시라고. 내가 챙겨야 할 가족이 부모님하고 형만 있는 게 아니라면서요. 그러자 어머님은 또 눈물을 보이시고 아버님은 먼 산만 보시고 그리고 저는 옆에서 그냥 죄 지은 것도 없는데 마음이 불편하고 이 상황이 난처해서 가만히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주섬주섬 일어나시던 어머님께서 저를 보시더니 너는 뭐냐고 빽소리를 지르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어머님 아버님이 도대체 어떻게 알게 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네 부모는 골프치고 여행 다니고 아주 살판났지 않냐며 너는 그런 네 부모 보면 우리 생각은 안 나더냐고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급기야는 제가 제일 나쁘고 이렇게 된 것도 다 제 탓이래요. 당신 아들을 제가 마음대로 조종을 해서 부모고 형제고 몰라보게 만들었다나요? 그러자 남편이 진짜 이렇게까지 밑바닥을 보여줘야 하냐면서 절규에 가까운 악을 썼고 그제서야 아버님이 어머님더러 그만하라며 거의 잡아끌어내듯 모시고 저희 집을 떠나셨습니다. 아버님이 저희더러 나중에 상황이 나아지면 그때 보자셨는데 뭐 누구 말로는 끼리끼리 산다지만 솔직히 아버님도 불쌍해 보이대요. 그리고 지금까지 뭐 오래된 건 아니에요. 한 달 좀 넘었는데 시댁하곤 정말 연락을 한 번도 주고받질 않았습니다. 아주버님이 나름 중재해보겠다고 한 번 찾아오긴 했는데 와서 어머님하고 거의 똑같은 얘기만 해서 오히려 상황만 더 나빠졌어요. 그리고 남편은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생활하고 있기는 한데 옆에서 보고 있으면 안쓰럽고 그렇습니다. 저도 그간 시부모님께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어머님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자꾸 떠오르는 게 솔직히 제 마음이 언제 풀어질지는 모르겠네요. 부모 자식의 문제는 시간이 해결해준다는 말도 있긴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뭐 적어도 저는 먼저 나서서 어떻게 해보려는 시도는 지금 당장은 해볼 생각이 없습니다. 다시 시부모님과 관계가 회복된다 하더라도 예전처럼 진심으로 잘해드릴 자신도 없거든요. 그저 앞으로 당분간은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남편과 함께 성실하고 묵묵히 지내야겠다 싶을 뿐이에요.